예. 나이스. 야, 리바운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나 가끔 먹어.
도착 일 분 전.
저희는 뮤지컬을 보고 지금 밥 먹으러 판교 아비뉴 프랑에 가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먹어야지 좀 향이.
이렇게. 농어 머리. 와. 오빠가 좋아하는 유인나도 왔나 봐.
일나찡.
인나찡. 오늘은 월요일인데 제가 주말 동안 몸이 좀 안 좋아서 오늘 하루 연차를 썼어요. 막 주사 같은 걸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 주사 맞는 것보다 아픈 게 더 무섭더라고요. 오늘 쉬는 김에 치과에 가서 미뤘던 스케일링도 받고 그럴 예정이에요. 다들 아플 때 저는 안 아프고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조금 유행에 뒤처졌나 봐요. 아픈 게 좀 늦게 왔어. 저는 병원 갔다 올게요. 친구가 일하는 치과에 왔어요. 친구 학교에 가서 스케일링 실습 받았었는데 이제는 그 친구가 이 병원의 팀장이 돼서 약간 감회가 새로운 느낌? 우리 팀?
나 등장해도 돼? 어, 대박.
당연하지! 너 옛날에도 등장했었어. 우리 유니버셜 팀장님이세요. <laughs> 네, 오늘 불편사항을 이분이 해결해 주셨어요.
부끄러워. 아, 언제든지 불편하시면 또 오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을 수 있어?
아, 나 가끔 먹어.
가끔 먹어.
어, 그리고
됐다. 갑자기 회사 땡땡이 치고 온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기는 하지만 <laughs> 혼자 코노라도 갔다 오라고 이천 원 용돈 받았어요. 아까 수액 맞고 수액 파워가 너무 좋아서 지금 컨디션이 갑자기 확 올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노래 한 몇 곡만 좀 부르고 가려고요. 민지야, 잘 놀았다.
두끼 두 번에 불닭을 한 삼분의 일만 넣어보자. 매울 수도 있으니까.
이거?
어. 아, 나 납작 밀떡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이거?
이거. 어, 그건가 봐. 어, 매워. 감사합니다. 올해 처음 먹는 붕어빵이라고. 아, 그래도 하늘 파래 보이잖아. 여기 봐봐.
어, 진짜네?
하늘 그래도 파래 보이. 저기가 뿌였네.
빨리 와.
알았어.
몇 층인데?
짠. 미음나루에 있는 카페에 왔는데 여기 해가 너무 잘 들어서 너무 따뜻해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앵무새 같기도 하네.
그지? 축구화를 신고 있습니다.
네, 출전 준비하고 있어요?
네, 출전 준비하고 있습니다.
히바우두에.
히바우드입니까?
컨셉은 히바우드.
어?
이게 좀 큰데, 근데?
당연히 크지, 내 건데. 신었습니까?
근데 이걸로 찰 수 있을까, 과연?
오케이. 예. <laughs> 히바우두 왼발잡이 중에 최고지. <laughs> 나이스. 야, 예. 예, 골대 있다, 골대. 골대로 가. <laughs> 오케이, 골키퍼야 너. <laughs> 이번에는 강하게 차보겠습니다. 아.
아! 무서워, 근데. 근데 달려가는데요? <laughs> 소녀슛.
개발.
어, 개발이네, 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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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끝. 우와. 비주얼이 미쳐버렸다. 음.